여러분들 탄약을 담당해드리겠습니다. 탄약을 담당하 담당하기 전에 내 밥부터. 아니 잠깐만 아, SMG 쓰세요. 아, 소총계하면저격총을쓸것 같긴 한데. 아니 시작부터 안개 싫어요? 아, 너서피뭐 안개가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 있는 면분 아니긴 한데. 스프레이 어떻게 풀어요? 아이시 음. 아, 한사람에도 여러 개 스프레이 뿌릴 수인데어 갑시다 전문가분들 네불 카드 무료 카드인가 어 체력 재생아 조금만 스팅거 됐어 스팅거 What's that? 컷, 스팅거 컷 RPK 안쓰고나중가면 그렇게 압도적인 옵션의 카드가 있으려나? 아니 난이어 맞아. 짬찌어가지고 잠깐만 이 소리는? 익스플로더? 아니 슬리퍼? 슬리퍼구나 <목소리> 어 있어 이트블로도 있어. 오나안 어, 닿았다 다행이다. 이거 뭐야? 아이 쓰면 안 되구나. 기네런어총 총기 맞서 이모나호기시죠아나 아까 무슨 얘기를 하려는지 까먹었어. 파츠랑, 이거, 이다어 이거 파츠, 가져갈 수가져가 마침 나한테 필요한 타약만 남은 상황이었구나 상대만 있어. 무슨... 야, 전설 팀 태... 사건에 전설 팀 있는데, 전설 파츠 자 시작합시다. 6 프로더, 6 프로더? 아니, 생각해보니까, 아니, 실내인데 안개가 끼니 말이지? 이 또한 비상식적이구만. 아니! 동구상대 사온다고요? 지금? 아, 근데 그렇게 멀지가 않구나. 좋은 생각이에요. 어차피 네. 뭐, 초번에 어렵지도 않고. 한분 다리 빈다 해서 문제되는 거. 아, 저 앞에 전방 스팅어. 아, 이거. <웃음> <웃음> 아, 여기, 저기. 아, 한대 맞았어. 아, 엠퍼, 왜, 미지왜 이렇게 약한 거야, 이거? 오, 야, 익스플러더다, 이 소리. 연병이? 네, 트레이드 아이템. 아, 이거 가격이 좀 깎이면 진짜 살 의향은 있는데. 가격이 너무. 너무 창렬해가지고. 버그. <laughs> 버그 수준이야. 버그 <laughs> 맞아요. 뭐 나올까? 아니, 이거. 에? 갑자기? 아, 감사합니다. 오우, 잠깐만. 아. 한 대. <laughs> 아, 치료하던 먼저 바로 받았어. 뭐야 태극님 HP 왜 저래요? 어, 뭐야. 갑자기, 갑자기 찼다. 어, 뭐야. 이거 아무도 안 써? 이거 내가 써야겠다. 오! 어 슬리퍼. 슬리퍼가 있어. 또 있어요? 슬리퍼가? 저 응. 아. 일 거야, 일 거야. 앞이랑 보이지 않으니까 불안하구만.

need to patch myself up just what i want Birds, big black scary birds oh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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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군이 다 디스코드를 안 주고 놓았구나 생각해니까 하면 다있나 여기 오케이 머지다잠겨 있어서 여러분, 아군 임트와이것같 은데 맞네. 오서롱 어, 와 점점 게임에 익숙해져 가는 것 같아. 그때 했던 감각이